일단 보형물이 어떤 보형물인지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현재 많이 시행하고 있는 실리콘 cohesive gel로 수술을 받았는지, 아니면 이제 필러 같은 것을 넣었는지, 아니면 이전에 있었던 뭐 파라핀이라던가 뭐 그런 물질들을 넣었는지를 먼저 의료진들한테 알려주시고 거기에 맞는 검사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3년 전에 시행하셨다고 하면 필러 아니면은 이제 보형물, 실리콘 보형물로 생각이 되는데, 실리콘 보형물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는 저희가 시행하고 있는 그런 검사 방법들이 모두 가능하세요. 그래서 초음파와 그리고 유방 촬영 내지는 이제 유방 CT를 이용해서 검사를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필러를 넣으셨다라고 하시면 이제 초음파에서는 이제 필러가 유방 실질 내, 말하자면 그 유선 조직에 주입이 됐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거든요. 그러면 초음파로는 좀 잘 안 보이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유방 CT라던가 아니면 유방 MR 같은 것을 촬영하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보형물의 종류를 사용하셨는지, 어떤 물질을 집어넣으셨는지 먼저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내원하셔서 검사 방법을 의료진과 함께 상의하셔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검진은 꼭 받으셔야 합니다.